2025년 9월 14일 별자리 운세 바람결에 실린 작은 행운. 일요일 주말의 끝자락에서 조금은 아쉬움이 남지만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충전의 시간입니다. 하루를 가볍게 보내세요. 작은 여유가 내일의 큰 힘이 됩니다. 오늘 기운이 좋은 별자리 4가지. 처녀자리, 세심한 당신의 눈길이 오늘 빛을 발합니다. 작은 일에도 성실함이 드러나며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어요. 오늘의 한 줄 운세 사소한 정성이 큰 신뢰로 이어집니다. 염소자리, 꾸준히 쌓아온 것이 인정받는 흐름입니다. 노력의 결실을 보며 마음이 든든해질 수 있어요. 오늘의 한 줄 운세 성실한 시간들이 당신을 든든히 지켜줍니다. 게자리, 정서적인 교감이 따뜻하게 오가는 하루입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시간이 큰 위로가 됩니다. 오늘의 한 줄 운세 따뜻한 마음이 관계를 단단히 이어줍니다. 사수자리, 자유롭고 활기찬 기운이 가득합니다. 짧은 외출이나 활동이 행운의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어요. 오늘의 한 줄 운세 열린 발걸음에 행운이 따라옵니다. 그 외 별자리 간단 운세. 양자리 도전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하루입니다. 황소자리 익숙한 일상에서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쌍둥이자리 활발한 소통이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사자자리 자신감을 보여주면 더 많은 응원을 얻게 됩니다. 천칭자리 균형 감각이 관계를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전갈자리 집중력이 높아 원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 물병자리 새로운 관점이 당신의 매력을 높여줍니다. 물고기자리 예술적 감각이 더욱 빛나는 하루입니다. 마무리 감성 멘트. 오늘 하루는 작은 여유와 따뜻한 순간이 필요합니다. 무엇을 하든 누구와 있든 당신의 마음속에 고요한 평화가 깃들기를 바랍니다. 별빛은 늘 당신 곁에서 조용히 미소 짓고 있어요.